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시그널경제TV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. 자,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요, 아이엠비디엑스라는 종목입니다. 어, 여러분들께는 굉장히 생소한 종목일 수밖에 없겠는데요. 이 종목은 불과 상장된 지 몇 개월이 되지 않은 어, 따끈따끈한 신생 종목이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간단하게 표현을 해드리자면 액체 생검 기술에 기반해서 암 발생 전주기에 걸쳐 환자 맞춤형 정밀의료 그리고 암 조기 스크리닝까지 가능하게 함으로써 암 정복에 도전하고 있는 헬스케어 기업입니다. 어, 특히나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재료를 말씀드리자면 어, 불과 채혈로 암을 조기 진단할 수 있는 이 캔서파인드의 제품을 어, 출시를 한 바 있습니다. 작년 시월 달쯤, 십일월 달쯤에 출시한 걸로 알고 있고, 여기에 대한 잠재력이 상당하다, 상당하다면서 이 유사기업 대비 시가총액이 저렴하다라고 분석한 증권사 리포트에 따라 어느 정도 좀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입니다. 어, 간단하게 재료적인 측면을 좀 살펴봤다면 재무적인 부분도 살펴봐야 되는데요. 어, 현재 재무적인 상황에서는 사실상 어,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약주의 특성상 원래 재무가 그렇게 좋지 못해요. 특히나 이제 신생 종목, 이런 기술을 기반으로 다져나가는 종목들은요, 특히나 이 하나의 기술을 개발하기 전까지 매출이 그렇게 크게 발생되지도 어느 정도 재무가 건전하지도 좀 못한 부분들을 우리가 인지하고 있어야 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꾸준하게 매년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다만 여기에 조금 아쉬운 거는 뭐 어찌됐든 지금 영업이익이 조금 흑자, 적자라는 부분이라는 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기술주의 특성, 그리고 앞으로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재료를 따져봤을 때는 충분히 외형적인 성장은 물론 탄탄한 내무적인 부분도 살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여기에 대한 기대감도 어 충분히 우리가 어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재료를 간단하게 살펴봤다면 우리가 이제 차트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. 자, 지금 현재 같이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종목은 사월 달에 어, 신규 상장한 종목입니다. 지금까지 한 사 개월 정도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. 자, 여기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 점은 딱 정확하게 바닥에서 잡아준 흐름이 조금씩 나와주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. 그리고 이 부분에서부터 다시 끌어져 올려오는 수급들이 다시 동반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, 상당히 여기에 대한 신뢰도가 어, 쌓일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반적으로 이동평균선에 따라서 움직이는 모습들 나타내고 있고요. 특히나 이번에 지지를 받아주는 부분이 어, 좀 의미 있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두 가지의 지지를 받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어, 첫 번째로는 칠월 달, 유월, 오월 달과 유월 달 사이에 이때 당시에 고점으로 형성되어 있는 저항대와 그리고 이번에 올라가면서 지지받고 있는 이동평균선의 라인과 두 가지가 지금 정확하게 일치하고 있습니다.
어느 정도 한 가지의 지지대만 형성이 되더라도 우리가 진입하는 데는 어느 정도 좀 가능성을 두고 있지만, 이렇게 두 가지의 지지 구간이 형성됐다라는 점은 우리가 그 지지가 조금 더 탄탄할 수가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추가적으로 한 가지를 더 본다면 현재 시장 상황을 좀 알 필요가 있겠는데요. 아시겠지만 현재 시장 최근에 이 서킷 브레이커까지 걸리게 되면서 시장이 전반적으로 흉흉한 분위기를 좀 내품고 있습니다. 여기에 대해 코로나 관련주들까지 같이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제약주의 전반적인 흐름들이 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라는 점 체크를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에 대한 의료기기 관련주까지 같이 또 잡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재료적인 부분과 기대감적인 부분이 어, 나쁘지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간단하게 공략 포인트를 좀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요. 어, 마지막으로 지지받았던 구간이 바로 육십 일 이평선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. 만 이천오백 원 정도의 지지가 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, 이 구간이 한 번 더 이탈이 되지 않는다면 분할 매수 가격으로 접근이 가능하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종가 기준으로 만 오천오백 원, 이때부터 만 이천오백 원까지 조금 여유롭게 분할 매수 접근으로 좀 보시면 좋겠고요. 자, 만약에 수급이 들어온다면 이번에는 만 팔천칠백 원까지는 한 번 더 다시 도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만약에 여기에 만 팔천칠백 원대에 저항대가 돌파가 시도를, 돌파를 시도를 하다가 실패를 하게 된다면 다시 떨어져 나갈 가능성이 높으니까, 우리가 만약에 분할 매수로 잘 잡아놨다면 만 팔천칠백 원대부터는 분할 매도로 대응하시는 게 굉장히 좋겠죠. 자, 시장 상황은 아무도 모릅니다. 계속 병, 이 변곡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실시간으로 대응이 반드시 필요한 시장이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자, 여기에 따라서 대응도 받고 싶고 더 빠른 뉴스도 받고 싶다 하신다면 텔레그램 양봉뉴스까지 꼭 찾아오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기서 좀 빠른 정보들, 그리고 여기에서 나간 종목들 대응까지 함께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부분들 텔레그램 양봉뉴스 꼭 한 번씩 방문 부탁드리고요. 시그널경제TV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조, 좋은 종목으로 찾아뵐게요.